카프카 작품을 이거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굉장히 난해한, 가장 난해한 작가라고 우리가 알고 있고, 또 그래서 우리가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은 작가인데, 고독과 공동체 사이에서 끊임없이 갈등하는 그런 작가로 어, 지금 우리가 설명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변신해서 벌레로 변한 것도 아르키메데스 점이라고 고독과 공동체 사이의 경계점인데요. 이 점에서 이 두 세계를 어, 조망할 수 있었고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봤습니다. 이 경계지대는 시간과 공간적으로 인습에 젖어 있는 현실에서 벗어난 아웃사이더적인 존재 방식인데, 이 점에 있어서 그 카프카가 이 세상을, 현실을 목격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카프카는 이 시작이기도 하고 끝이기도 한데, 끝이라는 말은 종, 그 종교나 혹은 사회혁명의 위로와 희망을 뜻하는 과거에서 모든 연연한 모든 일을 거부하기 때문에 끝이기도 하고, 시작인 것은 그러나 허무가 즉 인간 실존의 최종적이며 결정적인 현실이 아니라는 사실이기 때문에 카프카는 끝과 시작인 그런 작가입니다. 카프카의 문학이 무엇인가 하는 것은 천구백이십이 년, 이십사 년 단식광대에 잘 나와 있는데요. 단식을 하지 않으면 자기는 더 이 세상에 살 수가 없는 것이고, 단식을 하는 이유는 맛있는 음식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단식을 한다고 하고 한 것이고요. 이 단식이라는 것은 글쓰기로 비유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글을 쓰지 않으면 존재할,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없고, 글 쓰는 일을 끝까지 끊임없이 계속 단식하겠다는 그런 확신을 단식광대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프카에게 문학은 영혼이며 생명의 호흡이었고요. 카프카는 문학을 통해서 내면 세계를 해방시켜 삶의 의미를 되찾았습니다. 또 카프카는 문학을 수단으로 가정과 사회의 가부장적 권력관계에 저항합니다. 그래서 문학은 권력의 영향에서 벗어나 자기를 보존할 수 있는 유일한 탈출구였습니다. 카프카는 까뮈와 사르트르 같은 프랑스의 실존주의자들에 의해서 세계적인 명성을 얻게 됐죠. 그래서 그것이 그대로 한국에도 천구백오십 년대에 들어와서 프라, 카프카, 카프카는 혹은 카프카 문학은 실존주의, 문학, 실존주의를 표현한, 또 실존주의를 설명하는 가장 적절한 텍스트로 우리가 인용되어 왔죠.
근데 카프카가 과연 실존주의적으로만 해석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은 여러 가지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다는 것은 늘 지금 카프카 문학에 대한 이야기 하는, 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어, 다양한 해석을 한다는 그런 견해는 널리 퍼져 있긴 합니다. 카프카 문학에 대한 수많은 해석은 카프카의 소설의 인물들과 소설의 사건들을 분명하게 규정할 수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참된 예술작품은 끝없는 해석을 생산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프리드리히 슐레겔의 말은 카프카 문학에도 적용이 됩니다. 따라서 카프카 문학은 독자들이 독자들의 세계관에 따라 혹은 독자들의 현실에 따라서 얼마든지 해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카프카에 대한 고정된 해석은 존재할 수가 없고 존재하지도 않고요. 그래서 카프카 문학에 대한 해석은 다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카프카는 명확, 권위 있는 해석을 원, 허용하지도 않고 분명한 해석도 허용하지 않습니다. 카프카 문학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고정된 관념, 고정관념을 없애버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아르키메데스 점이 바로 그 고정관념을 타파할 수 있는 힘입니다. 변신에서도 벌레로 변, 그레고르 잠자가 벌레로 변한다든가, 혹은 소송에서 소송의 주인공 요세프카가 침대에 있으면서 체포당한다든가, 갑작스러운 새로운 전혀 생각하지 못한 예기치 않은 상황 속으로 주인공들을 내몹니다. 그 내모는 지점이 바로 아르키메데스 점입니다. 또 우리가 카프카 문학을 읽는 우리도 이 독자도 아르키메데스 점에 서도록 합니다. 카프카는. 그러니까 전통적인 독, 글 읽기, 글, 글을 읽는 방법, 그 방식에서 벗어나서 고정관념을 버리고 카프카 자기 작품을 읽어보라, 이렇게 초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읽기 쉬운 서사를 제공하는 것 같지만 수수께끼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어렵게 만들고 당황하게 만들죠. 근데 이 당황하게 만드는 것은, 혼란스러워지는 것은 현실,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이 당황스럽고 혼란스럽기 때문입니다. 카프카가 묘사하고 있는 현실이 불확실하고 혼란스럽기 때문에 카프카의 텍스트는 우리를 혼란에 빠뜨리는 것입니다. 카프카는 글쓰기로 권력에 저항했습니다. 글쓰기가 권력에 대한 공포가 촉발한 불안을 극복하는 무기였습니다.
글쓰기는 카프카의 삶에서 가장 생산적인 활동이었습니다. 카프카는 심지어 자기를 정의 내릴 때 나는 문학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그래서 카프카는 글쓰기에서 이 권력에 저항하는 수단으로서의 글쓰기에서 위로를 얻었습니다. 권력 세계는 카프카의 표현에 의하면 살인자, 살인자의 대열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살인자의 대열에서 뛰쳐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글쓰기에서 카프카는 찾았습니다. 더 높은 관찰 방식에 의해서 가능한데요. 그 관찰, 더 높은 관찰 방식에 의해서 관찰된 진짜 현실의 기록이 카프카 문학입니다. 카프카 문학은 감시하고 처벌하는 권력에 저항하고 권력의 감시와 통제로부터의 탈출 시도를 기록한 것입니다. 카프카 문학은 어떤 형태의 권력이라도 그로부터 벗어나려는 한 인간의 끈질긴 노력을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카프카는 작가이기도 했지만 법, 노동자 재해보험공사의 법률 자문을 하는 관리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카프카는 이 십사 년 동안의 노동자 재해보험공사에서의 관리로서의 삶을 통해서 현실을 보다 깊이 인식했습니다. 그래서 이 노동자 재해보험공사의 관리를 통해서 카프카는 자본주의 체제에서의 프롤레타리아의 공공한 삶을 잘 파악하고 있었고, 전체주의 권력의 무자비성과 개인의 권력에 대한 공포를 힘없는 자의 시각에서 남김없이 묘사했습니다. 가장 유명한 작품이죠. 또 한국 독자들에 의해서 가장 많이 읽힌 작품이 카프카의 변신입니다. 무엇 때문에 관심이 많을까? 벌레라는 이미지 때문에, 혹은 벌레라는 표상 때문에 벌레가 도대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가? 카프카의 작품에 있는 그대로 우리가 인용한다면 가정부, 가정 할머니, 그, 그 가정부 역할하는 할머니에서 벌레로 변신한 그레고르 잠자가 그 휴지, 휴지통 혹은 쓰레기통에 이게 담기는 그런 상황이, 상황, 상황 때문인가? 여러 가지 그런 생각들을 하게 하는 작품입니다. 그러니까 이 벌레는 불가피하게 카프카가 또 다른 현실, 아르키메데스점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아르키, 벌레의 시각, 벌레의 입장에서 벌, 인간의 세계를, 현실을 들여다보는 거죠. 인습에 젖어 있고 고정관념에 갇혀 있는 인간으로서는 볼 수 없는 현실, 현실의 깊은 현실을 벌레라는 이미지 혹은 형상을 통해서 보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레고르 잠자의 가정, 그레고르의 가족은 사랑의 관계에 의해서 맺어진 가족이 아니라 이루어지는 혹은 유지된 가족, 공동체가 아니라 상호 기만과 상호 착취에 기초한, 그러니까 사회의, 사회의 권력 체계와 거의 닮은 꼴인 그런 그 사회 유지, 유지, 사회 유지의 원리가 그대로 가정에 그대로 작동하고 있다는 것을 이 작품을 통해서 보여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제 생각으로는 벌레로 변신한 것은 아버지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시도일 뿐만 아니라 아버지가 찾을 수 없는 출구를 찾기 위한 시도입니다. 벌레로의 변신을 통해서 가부장적 권력의 승계고리를 끊어버립니다. 또 하나 우리가 카프카는 이제 사적인 공간 혹은 가정의 공간에서 사회의 공간으로 글쓰기의 영역을 넓혀 나갑니다. 그래서 그 중에 오늘 같이 생각해 보는 그런 작품은 소송이라는 작품인데요. 변신과 마찬가지로 소송은 가장 또 한국의 독자들에게 가장 또 많이 읽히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에서 그 하나의 단어가 이제 생겨났는데 카프카에스크라는 것이 이 작품에서 로 인해서 카프카적인 것이라는 단어가 새롭게 이 세상에 등장하게 됩니다. 카프카의 소송이 관료제를 표현한, 그 관료제라고 한다면 전체주의 관료제를 얘기하고요. 또는 감시하고 처벌하는 사회 체제를 이야기합니다. 이 관료제는 카프카가 관심을 갖게 된 것은 당시에 카프카가 살았을 당시에 관료제, 관료제에 대한 논의가 지식인들 사이에선 격렬한 논쟁의 주제였습니다. 사회과학에서 사회학의 창시자 중에 한 사람이 막스 베버라는 사람이 이 관료제에 대한 그런 이론적인 작업을 해 놓고 있었습니다. 개인의 삶이 규제와 억압이라는 관료제의 지배의 회오리 속에서 이루어진다고 분석하고 있는 것이 막스 베버라고 한다면, 그러한 관료제의 지배 속에서 인간의 소외를 날카롭게 묘사하고 있는 것이 카프카이고요. 그 이론적으로 관료제의 폐해를 날카롭게 비판한 사람이 베버라고 한다면 문학적으로는 카프카가 그 역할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첫 장면입니다. 마찬가지로 아르키메데스점에 서게 만듭니다. 카프카는 주인공을. 그래서 어느 날 누군가 요세프카를 중상모략한 것이 틀림없다. 그가 무슨 특별한 나쁜 짓을 하지 않아도, 않은 것 같은데 어느 날 아침 느닷없이 체포되었기 때문이다. 마지막 장면입니다. 칸은 흐려져, 흐려져가는 눈으로 두 남자가 바로 자기 눈앞에서 서로 맘을, 뺨을 맞대고서 최종 판결을 지켜보는 것을 보았다. 개 같군. 그가 말했다. 그가 죽은 후에도 치욕은 살아남을 것 같았다. 요세카는 법정이라는 감시체제에서 탈출해서 자신을 지배하고 있는 권력에 대한 공포에서 벗어나기 위해 개처럼 처형되는 수동적인 종말을 선택합니다. 요세카의 죽음은 정당화되지 않은 삶에 대한 처벌이 아니라 요세카의 내적 결정이며 정당화입니다. 요세카의 죽음은 법정화가 티톨레리가 이야기한 세 가지 석방 가능성 중에서 전설에서나 읽을 수 있는 실제적인 무죄 판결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또 그것은 스스로가 책임을 질 수 있는 마지막 방, 방도이고 개 같은 노예적인 소송을 종속시키는 것입니다. 카프카 혹은 카프카의 문학은 목표는 뭐냐? 그건 여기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떠나는 것이 목표입니다. 어디에 도달하려고 하는 것이 목표일 수도 있겠지만 카프카는 일단 여기서 떠나는 것을 제일의 목표로 삼습니다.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감시체제이고 관, 비합리적인 관리, 관료 체제이고 기만의 혹은 허위에 기반한 가족관계입니다. 그래서 변신해서 그레고르 잠자의 죽음이 혹은 요세카의 소송에서 요세카의 죽음이 여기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여기서 떠나는 방법이 죽음입니다. 카프카의 문학에서의 주, 문학에서 카프카가 주인공들을 죽음으로 끝을 맺게 하는데 그 죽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카프카 문학은 절망일 수도 있고 희망일 수도 있습니다. 카프카의 작품은 희망과 절망 사이에서, 진실과 허위 사이에서, 죄와 무죄 사이에서, 자유와 구속 사이에서, 믿음과 의심 사이에서, 삶과 죽음 사이에서, 앎과 모름 사이에서, 고독과 공동체 사이에서, 종교, 정치, 경제 권력에 대한 공포와 권력에 대한 저항 사이에서, 지상의 시민과 천상의 시민 사이에서 끊임없이 긴장하고 망설이는 인간 존재를 충실하게 묘사한 것입니다.